대부분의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있다고 하면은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 가려고 하는 것도 성공해서 남들보다 돈도 좀 잘 벌고 행복하게 살려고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도 새벽 일찍이 나가서 가게 문 열고 열심히 장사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사업을 열어서 비즈니스하고 사업가로서 변신해서 열심으로 동분서주 뛰는 분들도 사실 그 목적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최종적인 목적도 행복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럼 행복은 과연 무엇일까? 사전적인 정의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는 흐뭇한 상태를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신명기 삼십삼 장의 이십구 절의 말씀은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데 맨 마지막 지파 아셀 지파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아셀 지파는 아셀이라는 뜻은 기쁨이다, 행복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아셀 지파를 축복하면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미 행복의 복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어, 철학자 칸트는 어, 행복의 세 가지 조건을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할 일이 있는 사람은 지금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할 일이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제가 심방하는데 목사님 지루해서 죽겠어요. 할 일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당신은 불행한 사람이야. <laughs> 지금 할 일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 사람들 진절, 진절머리가 난다고 사람들 만나기도 싫어하고 또 사람들한테 사랑도 못 받고 사랑도 못 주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죠. 그래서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지금 행복한 사람이에요. 또 한 가지는 절망이 아니라 지금 희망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칸트가 말한 행복의 조건이죠. 그런데 우리가 불행한 것은 왜 불행하냐면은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해서 불행하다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욕심이 많죠.
천 불이 있으면 이천 불 갖고 싶고요. 만 불이 있으면은 이만 불 갖고 싶고, 오십만 불짜리 집이 있으면은 백만 불짜리 집으로 옮기고 싶고, 이게 다 인지상정이고 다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것 때문에 우리가 불행으로 치닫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도요, 똑같은 음식을 세 번 먹으면 물립니다. 먹기 싫어요. 예? 그 다음에 내가 가고, 가고 싶은 관광지도요, 세 번 이상 가면은 이제는 다시 살아생전에 내가 이곳은 다시 안 오리라. 세 번 정도 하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행복론은요, 어떤 것이 행복론이냐면은 조건을 만족시킴으로 얻는 행복은 행복이 아니에요. 그건 일시적이에요. 그게, 에, 너무 이, 어, 나한테 과하고 늘 에, 접하는 것이니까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행복론은 부족해도 행복한 거예요. 몸이 아파도 행복한 거예요. 또 내가 실패했어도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성경적 행복론은 세상에 있는 것 다 가지지 못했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어, 부족한 사람인 것 같지만은 내 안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한 것이 성경적 행복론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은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지금 계속 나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불행하십니까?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은 오늘 설교 잘 듣고 아멘 하시고 그대로 실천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불행한 인생 끝, 행복한 인생으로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떤 인생이 진정한 행복한 인생입니까? 진정한 행복한 인생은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여기서 비교급을 쓰고 있어요. 세상이 말하는 구원과는 비교가 안 되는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이여, 너희들은 행복자다. 왜냐하면은요, 구원은요, 세상적인 노력으로, 나의 어떤 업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특별한 구원, 이러한 구원을 받은 너희들이요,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은 다윗은요, 저기 제가 써놨는데 시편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다윗은요, 구원의 확신이 있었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더하여 주신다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구원 이후에 하나님은 구원만 해주시고 우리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고 형통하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행복론을 저술했던 칼 힐티, 유명하신 분이죠. 칼 힐티. 스위스 철학자 칼 힐티는 칠십칠 세에 죽음에 이르는데 그가 죽기 바로 전에 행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저기 써 있는 대로 진짜 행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구원을 얻을 때 가장 행복했다. 그래서 칼 힐티가 말한 행복론 전 책에 보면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가장 행복했다고 그랬습니다. 다윗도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구원받은 복인데 멸망받은 우리들이 은혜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천국의 시민권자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례주일 세례식이 있는데 세례받는 분들이 세 분이 하나 있습니다. 세례가 뭡니까? 세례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하나님 앞과 가족들과 교회 앞에서 선포하는 예식이 세례예식입니다. 세례는 두 번 받을 수 없습니다. 한 번이면 끝이에요. 유아 세례도 한 번이면 끝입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분은 우리 장로교 법으로 십오 살, 만 십오 살 이상이 되면은 입교예식을 통해서 온전한 세례교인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세례, 저 baptism이라는 세례는 어떤 뜻이 있냐면은 물에 잠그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을 물에 잠그는 거예요. 과거에는 요즘도 뭐 물에 이렇게 침례하는 교단도 있는데 옛날에는 강에 가서 세례받는 사람 물에다 다 집어넣죠. 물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숨을 못 쉬다가 꼬르륵 꼴깍하죠. 그래서 세례라고 하는 건 물에 잠근다라는 것은 죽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세례 받으시는 세 분은 죽는 거예요. 성수가 임할 때에, 물에 잠길 때에 그 전에 나의 잘못과 죄악과 허물과 하나님을 부정했던 것과 못된 생각들이 물에 팍 잠겨서 다 죽은 다음에 푹 다시 살아난 거예요. 새 출발하는 거예요. 과거를 다 죽이고 새 출발하는 거예요. 예수의 보혈의 피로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는요, 세례는 굉장한 축복입니다. 세례 받음으로 우리에게 밀려오는 것은 영적인 축복이죠. 천국의 시민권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라 그랬습니다. 세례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제 오늘 세례받으려고 다 준비했는데 이제부터 이제 힘든 고행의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그냥 새처럼 날아서 손님처럼 교회 왔다 가지만은 이제 세례받았으니까는 막중한 사명과 신앙의 책임이 있어요. 뭐냐면은 무엇을 하든지, 가정생활 하든지 직장생활 하든지 또 교회생활 하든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갖든지 어떤 꿈과 비전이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천국의 시민권자가 할 것이고 세례받는 자가 할 일입니다. 한 가지는요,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걸어가라. 우리 신앙생활은 편한 것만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못해요. 각오하세요. 세례 받으신 분들 기타가 이거 인정하십니까? 하고 싶은 거 다 못해요. 세례 받겠습니까? 아예 목사님, 나 이번에는 안 받겠습니다. 그럼 이제 세례 안 줄 거예요. 예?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라는 것은 내가 주님 때문에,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다 안 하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힘들어도 내가 힘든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일날 구별돼가지고 주일날 주일 예배 드리는 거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이건 어쩌면은 좁은 문 좁은 길이에요. 이 길로 갈 때에 천국에 이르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이 너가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너 같은 백성들이 어디 있는가? 모세의 그 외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믿고 세례를 받아서 구원받은 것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 믿었습니까? 죄를 용서받았습니까? 세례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나는 이제 좁은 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서약하고 선포하는 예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요. 우리가 행복한 인생의 길로 걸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 속에서 살아가야 돼요. 오늘 이십구 절에 보니까는 그는 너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행복자로 만들어 주시냐면은 하나님은 친히 방패가 되셔서 내 인생에 날아오는 화살과 칼과 원수들이 휘두르는 모든 무기들을 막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한질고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한질고를 막아주는 거예요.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셔서 구원의 확신이 있고 세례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심을 받는 우리들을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하면서 계속적으로 느끼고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제 능력으로 이렇게 목회를 하겠습니까? 수십 년 동안 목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 있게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래요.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 이런 실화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남편이 일찍 죽고요. 어린 아들이 하나가 있는데 어, 그 젊은 엄마도 몸이 아파요. 암이었어요. 얼마 못, 사, 못 살고 죽어요. 아들하고 그 젊은 엄마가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엄마는 얼마 못 사는 거 알고 있고 의료진들도 주변의 사람들도 혀를 차면서 저 아들을 불쌍해서 어떡하는가. 왜? 엄마도 곧 죽으니까. 근데 그 엄마는 믿음의 엄마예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죽으면 하늘나라 가는 것이고 우리 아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우리 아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겁니다. 근데 엄마가 죽었어요, 진짜로. 근데 그 아들 어떻게 됐냐면 고아원으로 보내졌어요. 주변 사람들이 저의 엄마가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고 그랬는데 기껏 고아원으로 갔네. 근데 그 고아원에서 그 어린 아들이 아장아장 걸어 다녀요. 근데 보모가 이렇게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에 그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서 고아원 밖에 문으로 쭉 동네로 내려와요. 근데 그 동네에 가면은 바로 고아원 밑에에 그 동네의 첫 번째 가게가 슈퍼마켓인데 그 슈퍼마켓에 배달하려고 박스들이 배달 물건들이 다 있는데 요놈은 꼬마가 아장아장 걸어가서 박스 속에 양지 바르시니까는 박스 속에 퐁당 들어갔네. 그래서 슈퍼마켓 주인은 그것도 모르고 그 조그만 아들이 들어간 배달 그 상자를 배달을 합니다. 그 배달 간 집은 그 동네에서 아주 부자로 사는 젊은이의 가정인데 묵직해서 이렇게 보니까는 한 애가 자고 있어요. 눈을 뜨디만 방긋방긋 웃어요. 그런데 그 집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부자로 잘 살지만은 얼마 전에 애기가 죽었어요. 슬픔에 쌓여 있었는데 그 애를 보고 깜짝 놀라서 슈퍼마켓에 갔습니다. 슈퍼마켓 주인이 분명히 여기 고아원에 있는 애일 겁니다. 고아원에 뛰쳐 올라가서 내가 이 애를 입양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애가 유언처럼, 신앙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원래 부모들보다 엄청 유복한 가정이 이방이 돼서 잘 컸어요. 그 애가 성장해서 성인이 돼서 글을 쓰는 겁니다. 자기의 모든 과거를 아는, 에, 알고 있는 그가 글을 쓰면서 내가 이렇게 유복한 가정에서 사는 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이고 나의 친어머니는 신앙이 참 좋으신 분이다. 일찍 돌아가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이. 다윗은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앞이 막막합니까? 힘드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기다려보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재벌과 박사학위를 받은 지식인들 백 명에게 설문조사를 합니다. 당신들은 행복하십니까? 지금 만족하십니까? 그래서 놀랍게 팔십칠 퍼센트가 행복하지 않다. 만족하지 않다. 여러분들 대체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고 만족하지 않으면 누가 행복하고 만족하겠습니까? 여기에는 한 가지가 모자라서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한 가지가 뭐겠습니까? 저기 제가 땡땡땡 쳐놨는데 우리가 불행한 것은 한 가지가 모자라서 그런데 우리가 채워야 할 한 가지는 뭡니까? 이 퍼센트 부족한 건 뭡니까? 박카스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성공해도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내 안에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찬송가에 보면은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구십오 장 찬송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찬송인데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그 의미가 뭐냐면은 영원한 행복은 오직 주님 예수로 말미암아 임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한 인생으로 전환돼서 남은 여생 쭉 계속해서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도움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진정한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갈 때에 주변 사람들에게, 내 식구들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행복의 전도사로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우리가 교회는 다니지만